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몽키 매직.
나 지금 읽고 있었다고. <laughs>
아니,
자, 밀치기 게임. 안녕하세요, 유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생입니다.
Monkey monkey magic monkey monkey 밀치기 게임.
몽키 매직.
이분이 만드셨고요. 룰은 간단합니다. 밀치기 붙은 무기 가지고 상대방을 떨어뜨리면 됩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에?
이거 충전하세요. 죄송해요.
싫어요. 너무 싫어.
자, 최대 8명까지 가능하고요. 저희는 이렇게 할 거예요. 저희는 3명에서 하잖아요. 10번을 먼저 밀쳐서 사람을 내보내는 사람이 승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여기로 올라오세요.
같이 가.
이렇게 하나씩만 가져가시고요. 죽을 때마다 한 가지씩 가져가 주세요. 이곳에서 싸주시면 안 되고요. 10명을 먼저 죽이는 사람이
한 개씩만 갖고 가면 돼?
잠시만.
네. 입으세요.
알았어.
발사기 안에 포션을 랜덤. 다 하나씩 가져가는 거야?
어우, 저거는
독이 좋은 거 아닌가?
독이다.
이거 뿌리는 거 같은데.
자, 먼저 윤희부터.
아, 야, 독이야.
씨, 깜짝.
아, 랜덤이야?
아, 랜덤이야, 랜덤이야, 랜덤. 어.
아,
봤어! 하하. 난 안 보이겠지?
아, 뭐야,
여기도.
뭐야, 어떻게 했어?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건 좀.
내 피해 바뀌었어.
뭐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아까 선 누르면 돼?
이제 밀치면 돼. 야, 서로 이렇게 밀치면 되는데, 나 별이 안 보여. 어떡해.
나 지금 얘 갑옷 쓰고 있어.
별이가 제.
괜찮아. 갑옷으로 보면 돼.
그래? 그러네. 이렇게 보니.
아, 나 느려졌어.
뭐뭐뭐뭐뭐.
뭐야? 방금 좀 뭐야?
별이야, 너 갑바 차야 되는 거 알지?
응.
안 차면
안 차면 안 돼?
어.
안 돼. 넌 투명하니까.
왜?
아니, 원래 차야 돼.
아! 아! <laughs> 안녕!
그래서 별. 와!
안녕!
나 살았는데!
와, 죽었다!
그래서 별이 2점, 2점. 응.
좋겠다.
저기 또 있다.
한 개만 갖고 가야겠다.
저기 또 있다.
안 좋아.
포션이.
갑바 왜 있는 건지 1도 모르겠다.
포션. 포션.
쳐서 나 죽여.
아, 아, 아.
누가 때렸어?
어머머머.
아, 한 번 더 갖고 갈 수 있으면 좋겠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발사기 한 번만 더 갖고 갈 수 있으면 되고.
나 렉 걸려, 어떡해, 렉 걸려! 나 렉 걸려, 렉 걸려, 어떡해, 렉 걸려, 렉 걸려.
뭐야? 얘 어딨어?
어머머머머머! 아, 나 렉 걸려.
<laughs>
렉 걸리는 사람은 좀 봐주지.
아,
아! <laughs> 안녕! <laughs> 미쳤어, 나 지금.
나 연생이 1승.
어?
연생이 1점.
네,
나 3,
아이고,
누가 때렸어?
나 4, 어야. 나 4점.
아, 미안해. 아, 나 이거 좀 열어.
나 4점.
여기 위에 올라가 있으면 못 열어.
미안해.
나 4점이야.
좁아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
이제 윤이 0점.
미쳐버려. 나 0점이야.
나 지금 몇 점이었지?
너 1점.
아, 나 안 달려줘, 얘들아. 나 너무 왜.
나 구속 포션에 안 달려가는데.
너네들 혼자 좋아해.
뭐예요? 왜 혼자 왜 터져요?
어디 보자.
먹었어요?
아싸, 다시. 점프, 점프, 점프.
나도 한 개만 더. 뭐야, 나? 토끼가 있는데?
점프, 점프, 그 점프를 해야 돼.
아! 아! <laughs> 야, 죽여버릴 거야, 너.
나 혼자 자살했어.
야, 너 때 나 죽었어.
나 혼자 자살했어.
와, 나 드디어 1점!
왜 누구 죽였어?
나 원생이 죽였어.
헐, 나빴어, 너. 미안.
아니, 나도 죽여봐야지!
아니, 나도.
나만 쫄따구처럼 살아야 되니?
잠시만.
그런 게 나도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싸우지 말래잖니.
아싸.
내가 나중에 복수해버릴 거야. 야, 윤이 먼저 복수하자.
씨, 윤이가 2점.
와!
윤이 2점.
어! 윤이 2점이야?
나 4점.
오, 안 돼, 오지 마. 나 내 걸린다!
<laughs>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이기만 너, 내가 죽여버릴 거야. 내가 너 오늘. <laughs> 와!
아!
1점이다. Yes. 아! 아! 못했어.
5점.
못했어. 너만 점수 그렇게 계속 먹냐? 나 겨우 나 2점인데?
나도 2점이야, 동지여.
동지여, 별이군을 죽여봅시다.
야!
야, 별이 어딨어?
야, 너, 야, 옷을 입어야지!
아! 미안해. 아, 야, 너 내가 왜 들어가자마자 왜 죽이게 그런 건 진짜 없다. 아, 노답이야.
맞아. 보다.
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인간이니까. 나 원래.
인간의 욕심 끝이 없다더니.
제가 인간이었어.
아니, 나 인간 아닌데.
얘 박쥐였어.
인간만큼도 안 되는데.
아, 진짜 어디냐?
올라갔어.
난 멀리 있어야지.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난 멀리 있을래.
아, 렉 걸리는데 이거 어떡하냐. 렉 걸리는데 제대로 플레이도 못하는데.
아!
내가 제일 불리한데 어떡해.
아싸, 7점.
솔직히 내가 제일 불리해.
아, 지금 얘가 계속 나 죽여. 이거 다 쓰겠네.
아야.
렉 걸리는 사람한테 어쩌라는 거야, 진짜.
저기요. 그만 죽여, 당신은.
제가요?
아니!
우리 집 좀 그만 좀 하자.
8점.
야, 잠만. 나는 좀 기다려봐봐.
8점. 8점. 네, 솔직히 포션 먹고 있는데 공격하지 않기로 하자.
그래, 나 포션 좀 먹을게. 뭐 나왔어?
안 돼, 나 구속!
괜찮아, 나는. 나만 아니면 돼.
나 지금 뛰고 있는데 걷는 것 같아.
뭐야? 헐, 다 썼어!
나
포션이 없어! 괜찮아. 나는 멀리 가면 돼.
구속 있는 동안.
똑똑하신 분.
아, 구속이 뭐 있는 동안.
멀리 가면, 아! 누가 때렸냐? 야, 나 좀 나 먹으려고 하니까 포션을, 와, 나 진짜, 와, 엄청 억울하다.
윤희야. 갑옷은 입어야지.
안녕.
빨리, 야, 빨리 걔, 빨리 죽여.
맞아.
와, 나 포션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때린다?
나 더 걸렸다.
와, 진심 억울했어.
미안해, 나 못 봤어.
못 봤다니.
어머머머.
아주 정통을 맞아서 거기가 날아가 뺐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갑옷 입었는지 몰랐어.
아주 포션 아주 먹으러 갈 때마다 아주.
아싸, 신. 점프.
포션 좀 나 좀 먹읍시다. 포션 좀. 포션 한번 못 먹어봤어요, 저 지금 살면서.
포션.
너 뒤에.
아! 살았어. 다행히.
나 몇 점이지? 8점 맞아, 8점.
나 2점.
나 3점.
여기 되게 무섭다. 올라가는데? 여기 산 내려가.
와!
뭐 누구야, 이거 근데? 저, 아! 아!
4점!
아이씨. 너 때문에 나 또 죽었어. 아, 나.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저기요. 방울아. 방울아. 솔직히 사람 그렇게 치면 안 돼. 너 때문에 나 죽을 뻔했잖니. 울컥할 뻔했잖니?
엄마! 나 혼자 뭐하고 있니?
왜? 혼자 죽었어?
나 혼자 죽었어.
바보.
나도 그럴 뻔했어, 순간적으로. 나 포션 나 좀 먹으러 가자, 진짜.
나 8점이야.
나 진짜 포션 좀, 아! 야, 포션 먹자, 포션!
거기 앞에 있어요.
아, 여기 있어?
몰라.
나 포션 먹어야지.
없잖아!
아, 없어.
<laughs> 없어, 나 먹으러 가려 그랬는데. 나 왜 또 공격해?
헐.
그럼 안 되지.
네, 안 돼!
9점!
나이스!
나이스라니, 지금 제 한 점만 먹으면 끝인데.
괜찮아.
뭐라고?
9점, 9점, 9점.
나만 아니면 되냐?
9점.
아, 나 또 나 고속 나왔어.
9점.
고속인데 왜 이렇게 안 눌러? 아, 깜짝아. 아씨. 아, 저기가. 아, 저기가! 아, 야, 이거 내 거 이상해.
10점!
나 이거, 죽으라 나 눌렀는데 안 눌려.
아싸, 나 10점.
나도 렉 걸려. 나 지금.
나 10점, 10점. 나만 좋은 거네.
아, 어이없어.
아따.
나 10점.
마, 네가 여기에 짱이냐?
내가 짱이다.
아따, 마.
원숭이가 지금 불쌍해요. 지금 2점밖에 없어요. 아, 원숭이 진짜 가라. 아,
별이도 불쌍해요.
저기가 왜 불쌍해요?
네가 제일 잘하고.
잘 나가던 분이?
잠깐만. 아! 안 돼! 끝났어! 아!
11점.
이런 녀석 지금 좋겠다.
<laughs> 나 끝까지 갔어야지.